はじめまして。私は日本人の和太鼓奏者、吟遊詩人塩原亮と申します。つまり私たち日本人の芸能の底には、一人で頑張るのではなく、八百万の神々の力を借りたり、大自然の力を借りたり、あるいは祭りを共に行う仲間の力を借りたり、そのために一切の自分の無駄なものを取り去っていく、削除していく、そうした中に一番の真心が根ざすのではないかなっていうふうに感じています。
我是江西师范大学副教授李兴杰，感谢韩国密阳阿里郎国际学术大会的邀请。中国自二零零四年加入公约之后，与世界各国一起为非遗保护做出自己的努力，并把非遗保护工作纳入了日常的规划工作当中。其中，非遗的代表作申报、保护、代表性传承人的认定与管理、设立法律等等一系列的政策性文件与指导性文件相继出台，建立非遗四级名录体系，在加强研究、认定与传播，以及建立非遗传承机制等方面的保护工作都在有序的开展。
Dear ladies and gentlemen, the topic of my presentation is preservation and spread of the traditional culture of the European countries. In conclusion, the European Union fully operated since two thousand seven with including twenty-seven different countries. Of course, in this union, it is extremely important for each country to preserve its national identity, and this could be best done by continuing to preserve and promote national traditions and folklore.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attention.
밀양아리랑은 민요로서만 전승되는 것이 아닙니다. 새로운 문학 텍스트를 창출하는 원동력이 되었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어, 확인했습니다. 이는 밀양아리랑이 일 차 구술성을 지닌 민요로서만이 아니라 음반, 라디오, 영상, 컴퓨터 등 다양한 매체에 이 차 구술성을 지닌 밀양아리랑의 수많은 문화를 창출하는 토대가 된다는 점에서 이들 밀양아리랑의 문학 텍스트에 대해서도 마땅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밀양아리랑의 전승과 보존에 관심을 집중해왔다면 밀양아리랑이 어떻게 새로운 문화에 수용되면서 새로운 문화를 창출해왔는가에 대한 관심도 지속적으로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노력에서 밀양아리랑의 콘텐츠는 풍부하게 마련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밀양 아리랑이 왜 밀양을 배경으로 태어났느냐 이겁니다. 그것은 어디 가지 않는 사실이에요. 그게 그냥 우연히 아리랑에다가 밀양만 붙여가지고 밀양 아리랑이 된 것이 아니고 밀양 아리랑이라고 부를 수밖에 없는 배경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는 문화 원형이 거기에 있더라는 겁니다. 그걸 찾아내는 것이 우리 이 밀양 아리랑 학술대회에서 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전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제가 섰습니다.
바로 축제의 정체성입니다. 지금 여기 가지고 온 것은 도시입니다. 도시. 딱 보는 순간에 저 도시가 의미하는 바가 뭔지 아시겠죠? 우리 밀양 아리랑 대축제도 이름만 들으면 떠올릴 수 있는 뭔가 정체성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협의체를 만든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만들었으면 그 협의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거죠. 협의체가 있어서 리딩 시티의 밀양이 된다면 이제 K 아리랑이라고 하는 중심 도시에서의 밀양으로서 우리가 자리매김을 해서 이제 밀양 아리랑 대축제를 한번 깃발을 꽂으면 어떨까.
제가 발표한 것은 두 개의 카테고리로, 하나는 무형문화재의 지정이 앞으로는 아마 종목 지정으로 바뀌는 게 좋겠고, 제 생각에는 또 집단에게 주는 게 좋겠다는 것입니다. 개인에게 줘서 개인이 문화 권력을 가지고 경제적인 경제성을 획득하기보다는 집단에게 줘서 대중적으로 많이 발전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좋겠다. 그런 의미에서 밀양 아리랑 보존회를 만들어진다면은 여기서 춤과 노래와 음악과 이런 것을 다 같이 연구하고, 여기에서 밀양 지역에서 뭐 일단 시도 문화재로 지정을 하고, 그러면 지정을 하면은 여기에서 집단적으로 같이 할 수 있는 개인에게 주는 것이 아닌 이런 것으로 지정하면은 좋지 않을까 하는 저의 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일 년 밀양아리랑 국제학술대회 종합토론 밀양아리랑 전승과 활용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번 토론에서 어, 좌장을 맡은 아리랑 아카이브 대표 진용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학술대회에서 펼쳐질 다양한 논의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는데요. 어, 발제자 그 논제에서 중국의 비물질 문화유산이라는 것은 우리나라에서는 무형문화재라는 말하고 같은 의미입니다. 어, 이렇듯이 각 나라마다 다양한 용어를 어, 사용하는 데는 그 다양성을 설명해 주는 한 예로 볼 수 있고요. 어, 국가적으로 보호해야 하는 문화유산에 대한 중요성과 가치는 어느 나라나 할 것 없이 동일한 것 같습니다.
어, 밀양 아리랑이 밀양의 대표 문화 콘텐츠로 자리잡기 위해서는 밀양 아리랑을 소재로 다양한 공연, 어, 밀양을 대표하는 공연이 만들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밀양적인 문학작품을 잘 활용하여 밀양 아리랑 도시다운 문화예술의 옷을 입히고 시대에 맞는 관광자원으로 발전시킬 때 한국의 삼 대 아리랑의 고장이라는 밀양다움의 자부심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밀양 아리랑을 잘 녹여내는 어, 문학작품 공모전을 통해서 콘텐츠를 풍부하게 하는 이런 노력을 하는 것은 매우 바람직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밀양문화재단에서 이 보존하고 수장하는 이런 노력을 기울인다면 이 밀양 아리랑의 어떤 문화 콘텐츠가 드라마로도 되고 영화로도 되고 요즘 뭐 오징어 게임 뜨듯이 어 정말 세계적으로 뜰 수 있는 드라마나 영화가 얼마든지 만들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밀양 아리랑은 어, 밀양 문화예술의 뿌리로서 역할을 해왔다 하고요. 결국에 아리랑의 세계화와 콘텐츠화는 지역민들이 더 밀양 아리랑에 대한 자부심을 더 가지는 데서 시작된다고 보고요. 또 이런 부분에 이제 조금 더 관심을 더 가져서 우리 스스로 이제 만들어 가야 된다는 하는 생각을 가집니다.
문화적 배경이 되는 것은 그렇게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도 있지만 어, 간접적으로 연결되는 것도 있다 하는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네요. 어, 그리고 어, 보다 더 그것이 에, 구체적인 관련성을 얘기하자라고 한다면 어, 저도 앞으로 더 관심을 가지고 밀양아리랑과의 또는 제가 오늘 드렸던 말씀이 밀양아리랑 문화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그 밀양아리랑 문화와 관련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는 어, 저도 더 관심을 가지고 앞으로 더 공부를 하겠다 하는 말씀으로 어, 답변을 대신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제가 질문을 드리자면은 밀양 아리랑 대축제는 사실 그 종합적인 성격이지만은 우리 그 역사나 뭐 생성 배경이나 유래를 보면은 사실 전통을 기반했는 축제거든요. 이런 그 전통적인 부분들도 사실 우리가 간과할 수 없습니다. 우리 그 축제의 정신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어떻게 앞으로 어, 보완을 하면 좋을 것인가 하는 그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그 시민 주도형 축제를 많이 고민하시거든요. 시민이 주도하는 축제는 없습니다. 우리 밀양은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민분들 많이 계시는데요. 축제는 전문가가 설계를 해야 됩니다. 반드시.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설계는 전문가가 하고 시민 여러분들은 적극적으로 참여하시는 그런 축제가 되어야지 밀양 아리랑 대축제도 제대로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후렴구 아리당닥쿵 스리당닥쿵은 지금 전국에서 어디에서 찾아볼 수 없는 아리랑의 독특한, 독특한 가사를 지닌 밀양만의 특징입니다. 아마 이것은 무형문화재 공연에서 지속적으로 불러왔기 때문에 그 공로가 밀양만의 어떤 메리트가 된 그런 후렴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외부에서는 밀양만의 특징을 구분짓는 요소가 되어버렸는데요. 일단은 밀양에서는 두 가지 후렴구가 불리고 있다는 사실, 그리고 아리당닥쿵 스리당닥쿵에 대한 저의 의견에 대해서 선생님의 견해도 말씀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리 등덕쿵이라는 게 나온 게 우리 아리랑, 아리라는 이래 말에다가 장단에 등덕쿵을 넣은 거 아닐까라는 제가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게 틀렸다 맞다를 떠나서 만약에 이랬다면은 이것 자체를 밀양 지역의 아리랑의 독창적인 독특한 것으로 가져가면 어떻겠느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년도 밀양아리랑 국제학술대회 밀양아리랑 전승과 활용을 주제로 한 아, 종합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